그런데 그때의 배반과 지금의 배반은 성격이 달라요.
왜죠?
여기서 국민 배반이라고 했을 때 이 배반은 사실상 반역이란 뜻입니다.
아,
왜냐하면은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대한민국을 공격을 했거든요.
예,
망상에 사로잡혀가지고 거기에 대한 내용이 그 선고문의 주된 내용 아닙니까?
예.
그럼이 끝났다.
악몽이 끝났다.
예, 사 개월 동안의 음모론, 주술, 우리 판치던 그런 터널을 지나서 광명을 되찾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그 뭐 팔 대 영으로 전원 일치로 파면될 거라는 이야기를 워낙 많이 해가지고 요새 이제 지나가면은 택시 기사가 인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그리고 자영업자들도.
오, 그래요. 예,
그런데 그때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예,
파면으로 되면은 나라가 순식간에 정상화될 거다.
예,
왜냐하면 바로 대선 국면으로 가기 때문에 국민들도 받아들일 거다.
예,
그 결정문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예. 그런 말씀 많이 하셨죠.
그런데 그 결정문이 너무나 설득력이 있었어요.
예.
또 명문이기도 하고 또 얼마나 쉬웠습니까?
오, 예, 예,
그중에 중요한 부분을 한 이십이 분 동안 읽었는데 그걸로 해가지고 국민들을 거의 다 설득했다고 봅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요새 여론조사 보면은 최근 어제 여론조사 보니까 팔십 퍼센트의 국민이 납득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보수 성향의 약 칠십 퍼센트도 납득한다.
어, 오,
깨끗이 정리가 된 거예요. 국민 신임 배반자.
예.
그걸 줄이면 국민 배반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때 배반은, 물론 배반이란 표현을 이천십칠 년 삼월 박근혜 당시 대통령 탄핵 선고문에도 나와 있어요.
예. 음, 예.
그런데 그때의 배반과 지금의 배반은 성격이 달라요.
왜죠?
여기서 국민 배반이라고 했을 때 이 배반은 사실상 반역이란 뜻입니다.
아,
왜냐하면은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대한민국을 공격을 했거든요.
예,
망상에 사로잡혀가지고 거기에 대한 내용이 그 선고문의 주된 내용 아닙니까?
예.
그러면은 국민에 대한 반역을 했다. 헌법에 대한 반역을 했다. 그걸 줄이면은 반역자라는 뜻이에요.
음, 아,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반역자로 보고 파면을 선고했고 이것을 형사사건으로 지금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그리고 반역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예. 책에 있는 부분을.
기-, 김성한 선생이 쓴 칠 년 전쟁 임진왜란을 다룬 책의 맨 앞에 이, 그 책이 다섯 권인데 이분이 작심을 하고 하여튼 책 머리에 그걸 꼭 집어넣었어요.
예, 예, 예. 음,
이분이 칠 년 전쟁을 쓰고 무능한 통치자가 얼마나 위험한 존재냐 하는 것을 알았던 거 아닙니까?
예, 음,
그 무능한 통치자 중에 한 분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이었잖아요.
예, 음, 예.
음, 기록으로 심판을 해야죠.
기록이요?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한 점, 거기서 느낄 교훈이 뭔지, 그리고 형사적 책임은 어, 따로 이제 진행이 되니까 어, 지금 파면되는 걸로 끝나면 안, 안 되죠.
예, 예. 예. 형사 책임도 물어야 된다 말씀이시군요.
예. 또 아마 정치적 어, 심판은 이번 조기 대선, 대선으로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은 억울한 점이 많습니다. 그때 국정농단이라는 상당히 선동적 용어가 이 전국을 휩쓸고 촛불 시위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저는 헌법재판소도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예. 음. 예.
그때도 팔 대 영이었는데 그 선고문은 아주 질이 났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제가 아는 아마 이름을 밝히면은 금방 알 유명한 법률가가 그 선고문을 읽고 자기가 여기에 대해서 비판문을 쓰고 판사직을 그만둘까 했다는 생각도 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나 이번 선고문은 명백하죠.
음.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이렇게 된 거는 비상계엄 선포로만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그 전에 여러 가지 전조가 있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것의 필연적인 결과라고 봅니다.
음.
특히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고 두 달 만에 국방부로 들어간다.
예.
국방부 보고 두 달 만에 방 빼 한 거 아닙니까?
예. 예.
아니, 아버지가 아들 집에 들어와서 그렇게 이야기해도 아들이 화를 낼 것 아닙니까? 그때 그걸 보고 제가 뭘 느꼈느냐.
예.
윤석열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인데 아니 이분은 도대체 국군을 어떤 존재로 보느냐는 겁니다.
음. 음.
만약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서 가지고 갑자기 내가 펜타곤으로 이사 갈 테니까 두 달 만에 방 빼야 하면 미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야. 예. 어.
그러다가 결국 군대 안 간 윤석열 대통령이 병정놀이 하듯이 군대를 동원했다가 이런 결과를 맞은 것 아닙니까?
예. 예.